탕, 탕. <laughs> 이거 자주 합시다. 계속 이거 합시다. 이거 다...
인생이체육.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야구장이 아닌 농구장에 나왔습니다. 깝 좀 그만 쳐주시고. <laughs> 네, 농구장에 왔는데 농구 컨텐츠가 한번 대박이 났는데 그때 이제 자밀원희 선수, 최준용 선수, 김선형 선수가 나와가지고 오케이! 백십삼! 남성 프로 농구가 있으면 또 여자 프로 농구가 있지 않습니까?
더 핫합니다.
그래서 모셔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네, 여기 서주시고, 여기 서주시고. 첫 번째 쓰신 이유는 가장 막내라서 쓰신 건가요?
네.
기순이에요.
기순이에요.
아, 기순, 기순.
기순이에요.
기순이에요. 누가 왕언니죠?
왕언니.
아, 왕언니. 아, 알겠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원큐 여자농구단 이채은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하나원큐 여자농구단 김지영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신지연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최민주입니다.
아니, 그러면 저희 야구를 배워보기 전에 농구는 어떤 운동 능력이 있는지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한 분씩? 가장 기본적인 거, 스텝. 스텝을 보여줄 수 있는 거.
스텝? 너가 그럼 turnaround 뭔가 해.
한 개씩, 한 개씩.
아니면 유로 스텝 해.
아, 유로 스텝 알아요, 이거.
유로 스텝 좋다.
<laughs> 김선형 선수의 주무기 아닙니까, 그거?
유로 스텝.
비교되면 안 돼.
아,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유로 스텝입니다.
네. 유로 스텝. 유로 스텝 어떤 기술인가요?
방향 전환이 중요하고요.
어.
수비가 일로 왔을 때 이거 하체를 힘을 실어서 이렇게 중심 이동이 중요하고.
네. 어, 야구 수비할 때랑 좀 느낌 비슷하네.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어. 네? 와가지고.
오!
지그재그.
다른 것도 보여주세요.
나 뭐하지?
바로.
제가 보여드릴 거는 더블 클러치라고.
아, 더블 클러치.
네, 이제 기본 레이업을 딱 올라갔는데 수비가 블락을 오는 상황에서 점프를 공중에서 한 번 더 해서.
그러면 송태섭과 윤대협이 좋아하는 그 더블 클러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갑니다.
와. 그거 해주면 안 돼요? 나 그거 너무 보고 싶었는데 그거 김수겸이 그 fadeaway.
아, 이렇게 했다가 그러면 내가 스텝 백 할 테니까 네가 fadeaway.
아, 좋다 좋다 좋다.
네.
오케이 오케이.
골밑 쪽까지.
오케이.
어,
네, 여기서 one, two 여기 속여놓고.
뭐 어떻게 하지?
아니, 지연 선수는 이번에 또 그 국가대표 또 경기 갔다 왔잖아요.
네.
국가대표의 클래스를 또 보여주는 겁니까?
올림피언. 올림피언.
아니요. <laughs> 어떻게 뭐 뭐 할 뭐 하지?
뭐, 뭐 삼 점 슛 하나 가야 삼 점 슛 하나도 안 나왔어.
아, 씨, 부담스럽네.
Good.
네. Nice, nice.
금방, 금방 어, 금방 왔는데? 네. 금, 금 삭제해주세요. 이제 다시 아기의 수준으로 돌아와가지고 타 스포츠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글러브 한번 볼까요? 글러브를 여기 드릴 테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끼시면 됩니다.
아, 나는 털 있다요.
와, 진, 진짜 나도, 나도 있어.
뭐야? 추울 때 하는 건가?
<laughs> 네? 아니, 나 땀, 땀 나가지고 땀 흡수하라고.
아.
일단 야구 야구 공 잡는 법은 아셔야 되니까 저희가 오늘 기본적인 이제 직구, 직구 잡는 거를 배울 텐데 V를 하시고 양쪽 손끝을 이 라인 위에 올리면 됩니다.
네. 네.
이렇게. 네, 네, 완벽합니다. 자, 이제 그 상태에서 공을 던져볼 텐데 이게 운동선수들은 사실 이론적으로 알려드리는 것보다 한번 보면 바로 카피하잖아요.
네, 보면 알아.
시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리를 이렇게 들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와서 탕, 탕. 이런 느낌. 다시 한 번 더. 탕.
대박.
이거 자주 합시다. 계속 이거 합시다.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일 번 투수.
네.
채은리.
다리 들고 나가면서 팔 벌려서 땅.
다리 들고.
네, 나가면서 팔 벌려서 땅. 오케이.
오, Not bad, not bad.
오, 잘 던진다. 다시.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
다음, 지연님. 오. 어디서 본 건 있어서 또 세트 포지션으로 또 하나 더, 하나 더.
홈런인 건 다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해요? 막 투수들 어떻게 해요?
투수들은 이렇게 사인을 봐야 돼요.
어떻게 해요?
사인을 보시면 이렇게.
사인 어떻게 해야 아, 이렇게?
하고 뒤로 보고, 아, 나 싫어.
아, 싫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딱 모읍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직 피칭 아니야. 캐칭, 캐칭. 아니야, 아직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죄송해요.
오케이. 패대기 좋습니다.
류현진.
아, 류현진.
류현진.
네.
토론토 류현진.
아, 진짜 궁금했었는데 왜 류현진인 거예요?
그냥 자기 잘한다고.
아, 잘한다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가볍게, 가볍게. 아니, 아니. 아니, 다들 야구할 생각 안 하고 이거 막 폰만 계속 생각하고 계셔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한 개 더. 그리고 이따가는 스피드 조금 올려서 던지시면 돼요.
지금
아, 네. 느낌 아니까.
어, 잘 던지실 것 같아.
어우.
오,
잘한다.
오케이. 자, 한번 가볼게요. 편하게.
네.
어, 진짜?
오!
진짜?
오!
아, 죄송해요. 이렇게 하는 거야?
제대로 직구.
오!
오케이.
Nice shot.
Nice, nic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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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하나씩 진짜 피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진짜 피칭을 할 테니까 규식이도 풀 장비를 다 입어주세요. 자, 세 개 다 던져보겠습니다. 세 개. 속도 재볼게요.
야, 화이팅! 채은 화이팅!
화이팅!
와!
뒤에서.
괜찮아, 괜찮아. 진짜 괜찮아.
자, 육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육십오 킬로미터.
가자.
육십구 킬로그램.
어.
아니, 아니, 근데 하나는 스트라이크 던져보세요. 하나는.
얼굴 보고 던져, 저분.
네, 얼굴에다가, 얼굴에다가.
얼굴로.
얼굴, 얼굴 크잖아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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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일 킬로그램. 다음 가보겠습니다. 지현 선수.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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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공을 막 잡고 던지시네요. <laughs> 내가 편한 걸로 지금 던지시는 거야, 지금. 자, 세 개 가보겠습니다. 세 개.
알지?
오케이.
몇이에요?
오십팔 킬로그램.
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내가 이겼어.
아니야, 아니야. 빠른 거예요, 빠른 거.
어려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신지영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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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일 킬로그램?
<laughs> 오, 어떻게 알았어요?
저 정확도로 따지는 정확도.
왜냐면, 아, 정확도라.
<laughs>
근데 처음 보는 키로수라서 <laughs> 제가 말해야 되나.
아, 한 번만 더 해봐도 돼요? 한 번만.
아, 알겠습니다.
근데 맞추셨어, 오십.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자, 마지막 하나.
바로 알았어요.
오케이.
오, 잘 던지네.
오케이.
오케이.
오, 좀 빨랐다.
육십 킬로그램.
와, 나름 발전.
아유! 발전,
아,
십 킬로그램
발전.
자,
늘었어, 십 킬로그램.
어.
류현진.
토론토 갑니다.
마지막 거.
가자.
가자, 민지 화이팅!
구십 가자.
할 수 있어.
구십 가자.
토론토 화이팅!
토론토 화이팅!
구십.
오. 오!
구십.
오. 오!
좋았어.
육십구 킬로그램.
아!
두 개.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 오! 잘, 잘.
홈런!
육십사 킬로그램.
아,
괜찮아. 민지야, 마지막 장식해.
아, 칠십까지 나올 것 같은데? 이거를 짧게가 아니라 좀 더 크게 가져가면 더 잘 나올 거예요.
이렇게. 네. 이걸요?
네. 자, 마지막 하나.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류현진!
잤다.
육십사 킬로그램.
아.
와. 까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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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까비, 까비, 까비.
자.
칠십 한번 가봅시다, 칠십.
네, 칠십.
할 수 있어. 아, 아, 아.
이제. 오! 오!
오케이.
아, 땅볼.
육십팔 킬로그램.
아!
와, 아, 칠십 깨겠는데?
칠십 넘길 수 있어, 칠십.
자, 두 개 더 하겠습니다.
할 수 있어.
칠십.
고!
오! 됐다. 칠십.
고!
오! 됐다. 됐다.
육십육. 아, 근데 포수 좀 빵빵 소리 나게 잡아요.
아.
틱틱 잡지 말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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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공이 그런 공이 안 와가지고 지금.
오케이.
그지던데.
오케이.
이런 공을 지금.
아니, 아니, 칠십팔 킬로그램.
어!
죄송해요.
그 패대기 안 돼요, 패대기.
패딩 안 돼요. 저 정말 제대로 던질게요.
제대로 스트라이크 딱 하나 던지고 마무리합시다.
네.
네.
네. 마지막 하나.
응원해주세요.
어, 삼진, 김지영 삼진,
김지영 삼진 따다다다다.
오케이, 오케이.
김지영 삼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육십오 킬로그램.
아, 진짜 어렵다.
네, 여기 서주시고요. 아니, 저희가 오늘 캐치볼도 해보고 피칭도 해봤지만 제가 느끼기로는 <laughs> 뭐, <laughs> 농담이고 오늘 끝부터부터 간단하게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 경기 하셨나요? 지영님. 아, 그럼 지영님부터.
어, 야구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해본 건 처음인데 확실히 야구는 좀 더 전문적인 것 같아요.
네네.
구기 종목 중에 더.
어...
네, 그래서 어렵네요.
근데 좀
전 아까 그 가까이서 던지는 거 처음 봤는데 너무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도 잠깐이었지만 좀 야구의 매력을 안 것 같아서 좀 재밌었습니다.
어.
아, 이거 전형적인 인터뷰 멘트.
네.
어, 이렇게 야구 배워볼 기회가 없었는데 또 이렇게 배우게 돼서 좋고.
네. 네.
멘트 고갈.
어, 좋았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이제 두 달 뒤에 야구 끝나고 여자농구도 시작하는데요. 더블유케이비엘 그리고 하나은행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지금 사실 여농티비라는 여자 프로농구 유튜브 채널이 또 있죠.
네.
거기 이제 다양한 이제 농구 컨텐츠가 많이 올라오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야구, 농구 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